K2 전차를 운용 중인 폴란드 주변국들을 중심으로 한국 전차에 대한 소문이 퍼져나가며 동유럽 전체를 홀리고 있습니다. K2 전차를 운용 중인 폴란드의 인접국 슬로바키아가 한국 신형 전차 104대를 도입하겠다고 결정한 가운데 동유럽 국가들의 대대적인 군 현대화 작업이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슬로바키아 국방부는 기존에 보유한 전차 T-72M1의 성능을 개선하는 계획을 검토했으나 2030년 해당 전차를 퇴역시키고 신형 전차를 운용하기로 선회했습니다. 슬로바키아는 북쪽으로 폴란드, 동쪽으로는 우크라이나와 접하고 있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따른 안보 위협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에 최근 국방비를 증액하면서 폴란드, 루마니아 등과 마찬가지로 군 현대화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있는 것이죠. K2 전차는 2014년 우리 군부대의 실전 배치 운용되며 뛰어난 성능을 인정받았습니다. 이어 지난 2022년 8월 폴란드 정부와 1000대 규모의 수출 기본 계약을 맺은 후 180대에 대해 1차 실행 계약이 체결됐고 현재 2차 실행 계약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지난달 루마니아에서 열린 K2 흑표전차의 현지 성능 평가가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실거리 사격 테스트가 열린 이 자리에는 루마니아 정부 고위급 간부들과 군 관계자들, 사관학교 학생들까지 모두 모여 참관했습니다. 이번 테스트에서 K2 전차는 전속력 질주, 전속 후진, S자 급선회 기동, 기동 중 사격 등 모든 주행 능력을 선보였습니다. 이 테스트는 현지 훈련장에서 일주일간 진행되었는데요. 사격 테스트는 5월 15일과 16일 이틀간에 걸쳐 진행되는 것으로 계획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루마니아 국방장관은 첫날 참관 후 다음날 테스트를 취소시켜버리고 말았는데요. 첫날 K2의 기동과 기동 간 사격 및 4km 오버 사격에서 거의 모든 표적을 명중시키는 것을 보자 16일 테스트는 의미가 없다고 판단해 다음 일정은 취소시켰다는 것입니다. 루마니아 군 관계자들이 K2 전차의 실성능을 체감하고 얼마나 크게 만족하며 설렘을 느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죠. 특히 루마니아 국방장관은 K2의 현란한 캐터펄트 놀림과 끊임없이 목표를 향하는 포구의 동적 제어, K2의 놀라운 명중률을 실제 확인하면서 다리가 스르륵 풀렸다고 합니다. 현재 루마니아군 주력 전차는 TR-85 계열 300여 대와 T-55를 개조한 전차 120대를 운용 중입니다. 옛 소련 시절 제작된 T-55는 그야말로 퇴물이라서 당장 퇴역해도 아쉽지 않은 수준인데요. 비교적 신형이라는 TR-85도 T-55를 기반으로 개발된 전차이기 때문에 러시아를 상대하기엔 턱없이 부족한 퇴물 전차입니다. 이런 수준의 루마니아군에서 갑자기 최고 성능의 K2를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자 다리에 힘이 풀리는 건 당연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테스트에는 이전부터 K2를 운용하고 있는 폴란드 관계자들이 이례적으로 테스트에 함께 참관했는데요.
폴란드 관계자들은 이 장면을 목격하고 웃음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몇 년 전 K2의 현란한 서스펜션과 기동간 사격의 정확성을 처음 봤을 때 자신들도 다리가 풀리는 경험을 했기 때문에 같은 마음이 들어 웃음 지을 수밖에 없었다는 설명인데요. 사실 폴란드 관계자는 테스트를 참관하러 간 것이 아니라 루마니아가 웃돈을 주고 폴란드가 기다리고 있는 K2 전차와 생산기지 건설 부분을 먼저 달라고 할까봐 견제하려고 이곳에 왔다는 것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되고 국방 예산을 4조 원이나 늘린 루마니아는 가장 먼저 전차부터 교체하기로 결정했고 이번 테스트를 보고 K2 전차 300대를 확정한 것입니다. 루마니아는 총 350대에서 500대까지 주력 전차를 구매할 예정인데요. 지난번 미국의 주력 전차 M1A2 에이브럼스 50대를 구매했고 이번에 남은 300대의 K2 구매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루마니아는 K2 전차를 구매하기 전 미국에서 먼저 M1A2 에이브럼스를 구매하고 나서 왜 남은 수량을 더 미국에서 구매하지 않고 한국산 K2를 선택했을까요? 루마니아가 M1A2 에이브럼스를 선택하는 대신 K2 전차를 결정한 이유는 바로 험지 돌파 능력 때문이라고 합니다. K2는 사격 통제 장치와 자동 장전 장치 같은 전자장비에 많은 공을 들인 전차입니다. 하지만 가장 주목을 받는 것은 구릉이 많은 한반도의 작전 환경상 장갑과 화력, 기동성에서 출중한 성능을 보여준다는 것인데요. 이번에 공개된 영상을 보면 K2 전차가 무서운 속도로 달려나가며 놀라운 사격 적중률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갑자기 K2 전차가 제자리에 멈춰 무릎을 꿇는 듯한 장면이 펼쳐졌는데요. 험난한 지형의 장애물 앞에서 K2 전차가 주저앉자 처음엔 루마니아군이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기술은 세계 최초로 K2 전차만이 가진 특징이라 할 수 있는 반능동 유기압 현수 장치입니다. 자동으로 컴퓨터가 보기륜의 높이를 조절해 lowrider 차량처럼 차체의 자세를 제어하는 능력으로 경사면을 극복하고 장애물을 돌파해 험지 극복 능력을 높이기 위한 것이죠. 산악이 많아 전차전이 수행될 수 없다던 한국 지형에서 전차를 운용할 수 있도록 한 능력이기도 합니다. K2 전차는 유기압 현수 장치와 더불어 1500마력에 달하는 엔진과 출력에 비해 가벼운 전차 무게를 자랑하는데요. 미국의 M1A2는 가격이 지나치게 비싼 데다가 언제 납기를 받을지 미지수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루마니아 지형에 맞지 않는다는 점이죠. 루마니아는 국토의 3분의 1이 산악 지형이고 나머지 3분의 1은 수풀이 우거진 산림입니다. 국토 전역에 거대한 카르파티아 산맥과 14개에 달하는 산맥 지류가 퍼져 있고 다뉴브, 무레슈, 프루트 같은 큰 강과 지천이 국토의 거미줄처럼 분포돼 있습니다. 산과 강이 많다는 것은 교량이 많다는 뜻도 됩니다. 교량이 많을수록 무거운 전차는 걸림돌이 될 뿐이죠.
전차의 무게는 이번 러우전쟁에서 더욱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우크라이나에는 매년 가을 우기가 되면 흙토지대가 진흙탕으로 변하는 라스프체가 찾아와 전차로 진격이 사실상 불가능해집니다. 이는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동유럽 전체의 문제인데요. 가을 우기가 아니더라도 진흙으로 가득한 늪지대는 전차 운용의 걸림돌이 되고 있죠. 영국으로부터 공여받은 영국 주력전차 챌린저2는 강선포의 높은 명중률의 특성을 최대한 살려 초장거리 저격용으로 운용되고 있는데요. 우크라이나군의 평가는 좋지만은 않습니다. 문제는 역시 무게입니다. 챌린저2의 중량은 무려 75톤이나 되어 아무리 공통적으로 진흙에 빠진다고 해도 챌린저2는 거의 기동이 불가능한 짐짝이 될 뿐이죠. 독일의 주력 전차 레오파드2나 세계 최강의 전차로 평가받고 있는 미국의 에이브럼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미국 CNN은 우크라이나 군인들은 미국이 공급한 전차가 러시아의 공격 목표가 되었다고 말했다라는 기사와 함께 우크라이나에 지원된 M1 에이브럼스가 숲에서 나뭇잎을 씌워 위장한 뒤 출격하는 장면을 찍은 영상을 보도했습니다. 75톤이나 되는 에이브럼스는 진흙에 빠져 오도 가도 못하는 상태로 구조를 기다릴 뿐이었고 러시아의 군인이 이를 노획한 것인데요. 러시아 군사 전문가들은 에이브럼스를 빈깡통이라고 조롱했다는 내용도 실렸습니다. 세계 최강이라는 평가를 받던 전차들마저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무용지물로 판명되자 한국의 K2를 구입하려는 나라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전 노르웨이 주력 전차 입찰 프로젝트에서도 한국의 K2는 비현실적인 성능을 자랑했습니다. 혹한의 날씨, 눈으로 뒤덮인 현지에서 두 전차는 동시에 육상 경기를 하듯 출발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K2 전차는 독일 레오파드보다 2배 이상 속도를 내며 무섭게 달려나갑니다. 레오파드를 추월할 때 한 번씩 쳐다봐주는 여유도 부립니다. 속도 자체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빨랐지만 K2는 울퉁불퉁한 설원 노면에서도 흔들림이 없이 달리는 데 반해 레오파드는 차체가 흔들릴 때마다 주포가 위아래로 보이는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죽하면 노르웨이 육군 측에서 그렇게까지 빨리 달릴 일은 없으니 속도를 줄여달라고 요구했을 정도라고 합니다. 폴란드부터 동유럽 전체 국가들에 이르기까지 K2 전차를 주력으로 운용하는 날이 오길 바라며 오늘 준비한 소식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